고스트가 없네, 고스트가. 고스트는 랜덤이에요? 있긴 한 거야? 고스트가 있긴 해? 칠십육 장밖에 안 되긴 하네. 어느 팩이든 아무 때나 나와요. 아, 근데 하나도 못 먹었어? 오십삼 일 했는데 안 나온 거면 왜 그렇지? 카드를 그렇게 안 깐 것도 아닌데. 가차지 뭐. 에휴, 인생 뭐 가차지.
히끔 유튜브.
알바 없어요. 내 알바 잘라버렸어. 알바 돈만 먹고 일도 엄청 느리고. 근데 알바 비싼 거 쓰면은 확실히 계산하거나 진열하는 거 빠른가요? 믿을 수가 있어야지. 조금 더 빨라? 별로 사고 싶지가 않네. 아, 있으면 편하긴 한데 지금 뭐 할 게 그렇게 많지 않아서. 어휴, 가, 대량 구매 감사합니다. 아니 그리고 <laughs> 진열할 때 웃긴 게 뭔지 알아? 딱 들고 가가지고 진열 이렇게 하잖아. 얘네가 물건 이렇게 채워 넣잖아. 여기다 던져놓음. 아니 올리는 것까지 그렇다 친다? 이거를 여기다 던져놔? 이러고 요 뭐 요 아래 박스가 이 아래 이렇게 막 쌓여있어. 그래서 잘라버렸어. 개빡쳐서. 아, 손님 오셨구나. 아, 잠시만요. 금방 계산해드릴게요. 아우, 별 인형 너무 귀엽죠? 제가 특별히 가져온 겁니다. 애들이 막 인형 안 팔린다 어쩐다 했는데 역시 내 눈은 잘못되지 않았어. 와, 뭐 이렇게 싹 다 털렸냐? 와우, 좋아요. 와우! 그 어디 뭐 <laughs> 카드는 있으시고? 이거 다 넣을 카드는 있으세요? 그 여기 보면은 그 여기 앨범도 있, 있는데 앨범을 사시지. 아니 앨범을 사시지. 아, 뭐 다 나눔 하시려고 그러시나? 다음. 난 얘네가 불평불만 안 하는 게 제일 좋아. 여기서 아홉 시까지 기다려도 불평불만 안 할 것 같아. 잘 가시고. 아, 좋아요, 좋아요. 즐거운 게임 되세요. 잘 가시지. 아니 근데 아직 다섯 시간 넘게 남았는데 이렇게 물건을 동강 내놓으면 어떡하라는 거야. 하! 내가 바로 책상을 가르는. 잘 되시나봐요, 게임이. 누가 이겼어요? 아, 이 아저씨가 졌네. 좋은 가격! 많이 사셨나요? 많이 샀냐고. 좋은 가격이라며. 큰 손님 될 준비 됐어? 오, 나름? 나름 그래 좀 샀다. 없어. 고스트 같은 거 없어. 고스트는 비싸나요? 왠지 비싸야 할 것 같은데. 고스트 반짝이 붙은 최상 보니까 가격이 이만 달러. <gasps> 대박이잖아. 진짜 로또네, 로또. 방종 전에 고스트 뽑기? 아니 나 방종할라 했는데 이러면 한 시간 더 해야 되잖아. 야, 그리고 지금 몇 시간 했는데 못 뽑은걸. 띠링 안 하니? 띠링? 띠링 좀 해보자. 젠장 안 나와. 자, 제가 카드를 깔 건데 같이 보실래요? 여기서 대박이 뜰 거야. 비티 갈 때는 원래 대박이 뜨거든.
오, 떴어! 육십이 달러 떴어! 가라. 하나 먹었으니까 됐어. 얘라, 고스트 아니죠? 고스트는 어떻게 뜨는지 모르겠네. 근데 고스트 아닌 것 같은데? 고스트 뜨면 카드에서 광이 나요? 응, 절대 아니야. 내가 광 같은 거 본 적이 없다야. 오케이, 사십사. 소리 날 때보다 심장 아 살짝 쫄깃쫄깃하다고? 걱정하지마. 너의 안전자산 내가 지켜주겠다. 띠링! 아무것도 아니었고요. 고스트가 나오는 기원의 춤. 아, 나와라. 나 알아요. 하나만 나와라요. 줄이 만원 삥 뜯자. <laughs> 사실은 안 나오길 바라는 기원의 춤이라고. 그런 거였어? 젠장. 젠장! 오, 많이 사셨네. 좋은 거 뜨지 마세요. 저도 아직 못 뽑았으니까. 오, Good. 장사 잘 되누. 사장이 팔면서 좋은 거 뜨지 말라니. 나도 못 먹었어. 나도 못 먹었다고. 에이, 복권은. <laughs> 약간 근데 카드는 그런 거 있지 않을까? 저 못 뽑았으니까 그 손님도 뽑지 마세요 이러면은 헤, 전 뽑을 건데요. 사장님은 계속 못 뽑으세요. 그럼 이제 애기가 그 말 듣고 광광 우는 거 아니야? 사장 아줌마가 좋은 거 나오지 말랬다고 울고 불고, 아유 부모님 찾아오고, 그러면은 막 어, 장사 못 해먹겠다 해보고. 혼돈의 카오스가 열리는 동네 장사. 그치? 난리 나는 거지 그냥. 다음. 에? 안 사시면은 저 또 카드 깝니다. 타닥 타닥. <laughs> 손님이 줄 서서 기다리는데 타닥 타닥. 사장이 카드만 까고 있네요. 타닥 타닥. 아유, 사장이 카드 까는 게 좋아서 카드집 차렸다잖아. 십 년 달골인데 이제 안 갈 듯요. 오픈 이 개월 차. 진짜 그런 거 있지 않나 근데? 뭔가 본 거 같아. 아, 잠시만 기다려주세요 손님. 이것만 까고 봐드릴게요. 거의 다 깠어요. 거의 다. 몇 개 안 남았어. 한 두 개 남았나? 음, 음, 음. 다 깠네, 다 깠네. 다음. 어? 미친 거 아니냐? 어이가 없네. 나 자꾸 이러면 저거만 깐다. 데스티니 까시면 무려 두 배나 확률이 오른다는 사실. <laughs> 정말 두 배가 두 배 맞나 저게? 게, 게임 파일을 뜯어서 확인한 거래? 얼마나 안 나와서 빡쳤으면. 안 되겠다. 이제 운명만 깐다. 다 필요 없다. 나와 함께할 카드 운명이다. 카드 옆에 왕창 쌓아놓고 그거만 깔 거야. 아씨, 카드 깔랬네. 어, 이거 제가 까야 되는데. 아, 나오시면 안 돼요 그거. 내가 뽑기 전에 뽑으시면 안 돼요. 어, 아홉 시다. 장사 끝났다. 나 이제 운명만 깐다. 운명만 옆에 갖다 놓고. 영 점 이 퍼센트 확률 내가 어떻게든 까보겠다. 근데 언제 또 시간이 이렇게 됐냐? 장사 안 하고 카드만 까야 될 것 같은데? 문 닫아놓고 카드만 오지게 까야 될 것 같은데? 작정하고 뽑으려면? 아, 안 팔아요, 안 팔아. 지금 너희들한테 파는 건 돈이 안 된다고.
주사위, 스프레이, 스프레이 하나 사고 이거 하나 사고 또 뭐야 주사위, 주사위 하나 사고 됐고 손이 너무 쬐끔했다. 됐고 적은 건 했고 앨범도 앨범도 하나 사고 해
운명. <laughs> 어, 열 개 사도 이 정도밖에 안 돼? 미리 사놓는 겁니다.
사놓고 일, 이, 삼, 사는 있고 그리고 보드게임 일, 이, 삼, 사 일단 보드게임 정리하고 삼, 이, 일, 사, 오, 이 그리고 주문.
자, 이거는 제 옆자리로 가실게요. 이것도 제 옆자리로 가실게요. 아, 이것도 제 옆자리. 이것도 제 옆자리. 야, 이것도 돈이 있으니까 할 수 있는 거야. 돈 없었어 봐. 옆에 쌓아놓지도 못해. 됐다. 이쁘네. 가보자. 승부다. 저 이제 카드 까야 되거든요. 광이 안 나, 광이. 맨날 보던 애들이야. 아, 아, 칠십 좋아요. 칠십육 좋아요. 근데 광은 안 나네. 광은 안 나네. 아, 육십이 좋아요. 아, 십일 좋아요. 고스트 몰라, 나도. 봤어야 알지. 그냥 광이 난대, 카드에서. 나는 저런 카드들과 달라 하고 뽐내면서 나오겠지. 색감이 딱 다르긴 해. 딱 보면 느낌이 와. 웅이 안녕, 어서와. 웅이 같은 느낌이 와?
Huh?
딱 보면 달라? 아, 딱 보면 알죠. 딱 보면 알아? 그럼 내가 뭘 얻습니까? 뭘 나와야 알지. 고스트 하나만 주라. 제일 싼 것도 상관없어. 하나만 주라. 나도 고스트 구경이나 해보자. 안 나와. 나오긴 하는 걸까? 내가 오늘 이거 다 까고 간다. 열두 시 됐으니까 이거 사놓은 것만 다 까놓고 간다. 왜 안 떠? 나도 줘. 나도 먹을래. 나도 줘. 나도 먹을래. 나도 주라고. 왜 난 행복할 수 없는 거야? 왜 난 행복할 수 없어? 욕심을 안 부리게 생겼어? 무려 주율이 돈을 뜯을 수 있다고. 인간의 욕심은 끝이 없고 블라 블라. 안 돼! 주율이 돈 뜯어야 돼. <laughs> 육 분 아니요? 아, 시간이 육 분 남았어? 근데 안 나올 것 같아. 아무리 봐도. 아까 그 얼마짜리 먹었지? 천 얼마짜리 먹어서 안 나올 것 같아. 비싼 거 먹어서 안 올 것 같아. 내 확률을 저 거기다 쓴 거지. 그렇지. 천장이 약간 거기서 터진 느낌. 와, 팩들. 조졌네, 조졌어. 한 박스당 삼십이 개 들었는데 삼십이 개 든 박스를 열 개 샀으니까 삼백이십 팩이네. 한 팩당 일곱 개니까 삼백이십 곱하기 칠 해봐. 나 몇 장 까야 돼? 이천이백사십 개? 야, 내 정성이 갸륵하지도 않느냐? 이천이백사십 장을 까고 있는데 안 나올 건가 봐. <laughs> 젠장! 젠장! 안 나올 건가 봐. 네 박스밖에 안 남았어. 네 박스밖에 안 남았어. 네, 방금 챗지피티 씨한테 물어봤는데 이천이백사십 번의 기회 안에 영 점 이 퍼센트 확률로 상품을 한 개 이상 획득할 확률은 약 구십팔 점 팔칠 퍼센트. 야, 걔가 뭘 알아? 걔가 뭘 아냐고. 다음. 어! 이거다! 이거다! 떴다! 나있다! 야, 만쳐서 고맙다. 아구, thank you, thank you, thank you.